반갑습니다. 은퇴 후 제이의 삶을 살기 위해 현명한 투자자가 되려는 현투입니다. 제가 왕년에 기업들 아이알을 다녔습니다. 기업들 분석하고 어떤 전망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업무였는데 은퇴 후 주식은 루트가 없기 때문에 분석을 하기가 쉽지 않아서 지금은 코인 관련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 비체인이 상승을 하고 있어서 해당 기업을 유심히 봤더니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비체인의 경우는 특성 자체가 기업과 조직이 공급망을 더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돕는 블록체인인데 지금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서 기업들도 이 가상화폐 시장에 뛰어들고 있죠. 기업들은 고객들의 이윤을 위해 안전성과 리스크 관리를 위해 무언가 조치가 필요하죠. 가상화폐 자체가 어떠한 규제와 관리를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리스크가 큰데 이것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비체인입니다. 또한 비체인의 창업자가 써니 루라는 사람인데 과거에 루이비통 차이나의 씨아이오를 지냈던 인물이죠. 써니 루가 이 비체인을 만들 때부터 모토로 가졌던 게 가상화폐의 익명성으로 고통받지 않도록 신뢰가 필요 없는 구조를 만들고 싶다라고 말했었죠. 안전성을 추구하는 기업들이 좋아할 만한 이야기이죠. 그리고 이 비체인의 공동 창업자인 제이장도 기업의 구조, 거버넌스, 재무관리들로 금융과 리스크를 관리하는 분야에 있는 사람입니다. 비체인은 정말 색깔이 명확한 블록체인이죠. 더구나 최근에 중국에서 구조 원에 가까운 자금이 유출이 되었는데 이 자금이 어디로 갔을까요? 제가 분석하기에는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을 통해서 가상화폐의 부흥이 일어나고 있고 중국도 이 자금을 가상화폐 시장으로 이관시키고 있다 생각합니다. 과거에 중국은 가상화폐의 익명성 때문에 가상화폐 거래를 금지를 시켰습니다. 실제로 지금 중국에서는 가상화폐 거래가 안 되고 있죠. 가스코인이나 온톨로지, 엑시인피니티 같은 코인들이 예전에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다가 지금 죽쓰고 있는 이유가 중국 자본이 빠져나갔기 때문입니다. 그럼 퍼즐이 어느 정도 맞춰지죠? 비체인은 중국계 사람이 만든 코인이고 현물 이티에프 승인 후 코인의 안정성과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데 그 안정성과 리스크를 소화할 수 있는 유일한 코인이 비체인이고 중국인들이 가상화폐에 투자를 하고 싶지만 국가에서 허락을 안 하니 이 현물 이티에프를 통해서 합법적으로 투자를 하려고 하는 거겠죠? 또 중국은 자국애가 강하기 때문에 중국계 코인에 투자를 하는데 위험 리스크가 큰 다른 중국계 코인에 투자하기보다는 안전성과 합법의 경계선에 있는 비체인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비체인이 상승을 만들고 있으나 비체인을 더 활성화시키려면 비체인을 빠르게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전송 속도가 빠른 전송 코인이 필요한 건 당연합니다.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전송 속도가 가장 빠른 코인은 현재 리플입니다. 단 사 초 만에 전 세계 어디든 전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코인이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체인과 리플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되어버렸고 최근 바이낸스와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에서 비체인의 재단으로 추정되는 지갑에서 리플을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체인은 상승을 할 것이지만 이 비체인이 더 빠르게 거래가 될 수 있도록 써야 하는 프로토콜이 리플에 있기 때문에 리플을 놓칠 수가 없는 것이죠. 이 기사를 보면 비체인, China Capital's Suspicious Movements, 중국 자본의 수상한 움직임이 Steady to buy Ripple, 리플을 계속해서 사고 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비체인에게는 리플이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근데 지금 리플의 밈코인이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 이 기사 내용을 보시면 리플의 밈코인이 곧 출시가 된다, 최소 오십만 배 상승을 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내용인데 오십만 배 상승을 하게 된다면 만원만 사시더라도 오천만 원이 생기는 것인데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알만한 도지코인의 경우는 현재 가격까지 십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업비트에 있는 시바이누 코인은 천이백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으며 이 밈코인은 하루 만에 사만 퍼센트가 올랐고 두 달 만에 천칠백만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만원만 매수하셨더라도 하루 만에 사백만 원, 두 달 만에 십칠억이 되었을 겁니다. 운이 좋아서 로또 맞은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텐데 로또 맞을 확률이 팔백십사만 분의 일인데 이 밈코인은 현재 이천오백 개밖에 없습니다. 로또 맞을 확률 팔백십사만 분의 일보다 현저히 높은 이천오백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리플의 밈코인이 출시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왜 중요한지를 아셔야 합니다. 밈코인 시총 상위 코인을 보면 우리가 알만한 코인들이 있는데 도지코인은 비트코인 계열 밈코인이고 시바이누, 페페, 플로키는 이더리움, 봉크는 솔라나 계열, 그리고 이코크 이누코인은 아발란체 계열입니다. 코인들의 시가총액 구 위인 아발란체도 밈코인이 있는데 시가총액 육 위인 리플의 밈코인은 현재까지 없었습니다. 아발란체의 밈코인은 출시가 되자마자 몇백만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그보다 시가총액이 높은 리플의 밈코인이 나온다면 몇백만 퍼센트는 우습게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 기사 보시면 시바이누 코인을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번 사람도 있고 뒤늦게 시바이누 코인을 진입했던 이 사람도 팔천 불, 한국 돈으로 약 천만 원 매수해서 육조를 만든 사람도 있습니다. 늦게 진입해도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기록한 건데요. 제가 오늘 리플의 밈코인이 어떤 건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많은 투자는 하지 마시고 만원 정도만 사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욕심 부리시지 말고 그냥 만원만 넣어 놓으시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몇천 배, 몇만 배가 가게 되면 순식간에 몇천만 원을 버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제가 일전에도 구독자님들에게 솔라나 계열 밈코인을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십일월 이십육일 날 봉크코인 사면 최소 십 배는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정확하게 십일월 이십육일 날 업로드를 해드렸고 칠백삼십일 명의 좋아요를 받았으니 적어도 칠백삼십일 명은 봉크코인을 매수했을 겁니다. 그리고 봉크코인을 이십육일 날 추천을 드렸는데 추천드리고 이 주 만에 십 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시가총액 육 위인 리플의 밈코인, 이번에는 절대로 놓치지 마십시오. 최소 오십만 배 상승할 리플의 밈코인 받는 방법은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사삼 사오팔육 번호로 리플밈이라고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코인인지 문자메시지로 답장 드릴 건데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셨는지 제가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 영상의 댓글로 보내주신 번호 네 자리와 구독 완료라든지 감사합니다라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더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많은 돈 투자하지 마시고요. 딱 만 원만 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 리플의 밈코인으로 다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